자, 여러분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Go go.
어우, 들어간다.
아, 들어가졌다.
저희 안 들어가신 분 없죠? 네, 저희는 다 들어왔나 보네.
네, 네, 다 로딩 중. 혹시 로딩 안 된 분 있나요?
네, 다 들어왔습니다.
네.
로딩 오케이.
파티를 해체해주세요. 파티를 해체하시고 이제 각 편대별로 파티를 다시 만드셔, 만드셔야 됩니다. 조금 시간 걸리더라도 괜찮으니까 각자 파티를 따로 나눠주시고요. 이제 전투 인원들은 빠르게 전투기 탑승하시고 제리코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미션 받으시고요.
네, 다.
아까 전에 미션 하다가 껐는데 이게 파괴 처리돼 있네.
자, 전투기 파일럿 분들 지금 제리코 도착하셨으면은 연료 아껴야 되니까 최대한 이동
아, 이거 미션 아까 어떻게 받는다 했죠?
번역을 했어.
우선순위. 제가 경고아 이거. 아, 렉.
어, 어디서 기다리는 거 그냥 주변에.
켜고.
아, 뭐야 저.
아, 오케이, 떴다. 확인이요.
몇 시라고 얘기하기도 힘드네.
아, 몇 시라고 얘기해?
아, 위에 위에 위에.
사람들 많은 방향이요?
제너레이터 위에 위에 하늘 보면.
꼬이기 많아요. 꼬이기 붙으면 다 오는데요.
저, 저, 저 우주미아, 우주미아가
어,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어, 렉 안 돼.
렉 걸렸어.
어우, 야, 프레임.
아, 자살해야겠다.
오 초 사이에 <laughs> 쉴드 내려갔어요.
안 되면 손으로 해.
아, 와, 이거 이드리스구나. 어,
그러니까요. 때리고 보니까 이드리스니까요.
아, 멀어서 못 봤는데 이드리스.
딱.
프레임이 한 십 프레임 되는 것 같아.
어. 예, 알파입니다. 알파 저희 전투 가능하신 분들 먼저 전투 보내겠습니다.
아, 뭐 함선이 사라지냐. 아, 타고 하고 있는데.
아군, 아군 나오고.
아, 남파지역 도착했고요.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
저 아까 그냥 사라졌어요, 함선.
스캔 시작.
칼님 뭐 타고 계시죠 지금?
머큐리요.
어, 뭐야, 어디 머큐리 팀이 발키리에다 놓는데.
아, 씨, 아까 머큐리가 잠깐 보였는데.
어, 누구야 이거 터뜨리면 안 되는데.
손으로 들고 오면 안 되네.
손으로 들고 가도 되긴 하는데
오오오오 뱅가드 뱅가드 뱅가드.
안 돼, 함선 치면 안 돼.
뱅가드 함선 쳤어요.
저희 팀 아닌 것 같아요. 이름 아닌 것 같아요.
네. 뱅가드 함.
브라보 찰리 델타 전투 준비. 브라보 찰리 델타 전, 전투 준비. 적
준비 준비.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해요 이거?
브라보 찰리 델타 이탈해서 화물선으로 다시 전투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작전
네, 잠깐만요. 제가 가서 드릴게요.
열심히 그 저,
어?
이클립스 말이야.
아, 체리님 그렇게 해서 그 쭉 뻗으시면 제가 발키리 아니 아니 일단은 해주세요. 여기 막는 사람들 몇 분 있어요.
찰리팀, 찰리팀 렉사이드로 이동 바랍니다. 찰리팀 렉사이드로 이동.
아, 찰리팀은 못 받겠습니다.
델타 찰리 렉사이드로 이동 주시기 바랍니다.
칼님 포, 포탑 잡아주세요.
네, 지금 가고 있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착륙하셔가지고 하차하겠습니다. 사진 한 방 찍고 끝냅시다. 자, 여러분, 자, 자 이쪽으로 모일게요. 뭐 별자리 접근하지 마세요. 별자리 접근하면 안 돼요. 별자리 멈추세요. 자, 기어다니시면 안 돼요. 여기 여기서 기어다니시면 안 돼요. 일어나세요, 선생님들. 자, 좋아요. 예. 아, 예, 지금 또 엎드리신 분 계세요. 지금 엎드려서 주사 맞지 마세요. 일어나세요.
A few moments later.
어디야? 어, 어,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자, 여러분, 제발 지금 지금 폭주놀이 하는 게 아니에요.
뭐야, 왜, 왜?
진정하세요, 여러분.
오른쪽에 팔코, 아, 네, 팔코분 라이트 꺼주세요. 맨 오른쪽 두 번째 여자 캐릭. 네. 네, 네, 다 찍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다들 해, 해납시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 잠깐만 방 하나로 모일게요.